어, 지우 누나랑 지원이 누나네? 어 누나들!
그 그런 거야.
어 이거 웬일이세요?
야, 뭐 어떻게 알고 왔냐?
뭐야?
아니 밖에서 밖에 누나 두 분 서 계신 거 보고 따라왔는데 미진 누나도 계셨네요?
네. 뭐야?
누가 얘기했어?
뭐야 왜 왜 왔는데?
아니 근데 카메라 꺼봐. 근데 하지 마. 진짜 우리 지금
야야 안돼 안돼 안돼.
아 진짜 하지 꺼봐.
야, 야 왜 또 왜 또 여기서 일을 하고
아 꺼봐. 진짜.
야 오늘 아니잖아.
있는데?
저 원래 평소에도 카메라 들고 찍고 다니는 게 취미인데
야 너 이거 병이야 너 진짜.
아니 오늘 수요일이잖아.
누나들이 여기 있어가지고 누나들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또
야,
오늘 수요일 금토일 아니고 수요일이라고.
너 일중독이야.
누나들 그러면 오늘도 헌팅하러 나오신 거예요?
뭐?
우리는 매일을 헌팅을
헌팅?
막 근데
맞잖아.
어?
야 아니 근데 야
뭔 소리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촬영 날만 헌팅하시는 줄 알았더니 촬영 안 하는 날도
이렇게 야. 야 촬영한 날만 하면은 그게 되냐? 우리가?
우리가 그러면은 남친을 못 만들지.
야야 근데 너 진짜 일중독이야. 너 그러다 몸 상해.
아 근데 누나들은 술 중독인 것 같은데 누나들 간 상할 것 같은데
야 치호야 너 이 새끼는 아무것도 모르 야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는 거야 간 잃었지 그럼 남자 얻는 거야 우리는
그래서 남자 얻으셨어요?
야 짠해 짠해 야 짠해 짠해 짠
이제 얻는다고 했지? 아 일단 꺼봐. 우리 진지한 얘기 좀 해야 돼.
저 근데 여기 같이 앉아도 될까요 그러면
아 뭐 앉아도 되는데 끄고
아야 그러면 너 야 너
그럼 엠빵 엠빵
끄고.
그만해 치호한테 치호야
엠빵
이 언니는 내가 구디를 오랬더니 구리게 입고 왔어.
아 거품 잘 헹구라니까
아 오늘 뭐 복고풍이야? 롤리폴리나 추세요.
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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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리
누나 근데
춤 보여줄게. 나 솔직히 좀 취했거든.
어 정말요?
야 근데 이거 야 야 미진아 근데 이거 핫하게 이거를 더 여며서
I know you told your friend 근데 아까 뒤에 뭐야?
야
별자리가 왜 있어 언니?
왜 왜?
여기 별자리가 있네?
누나 몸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야 어떡해 얘 아픈가 봐.
여드름 치료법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치호야 너 진짜 가져야 돼. 왜냐면 우리 오늘 존나 급해.
왜요 왜요?
우리가 무조건 오늘 꼭 해야 되거든. 성공을 해야 돼. 야.
해야 디야.
봐봐. 야 얼. 야 너 안 한 지 얼마나 됐냐? 아, 어, 어, 삼. 아 맞아. 얘 2년 지난 콘돔 알지? 나 너무 슬퍼.
나는 31년.
너, 야, 너 오늘 무조건 꽂아줄게. 너 진짜 성공해야 돼. 야,
뭘
아니 뭘?
진짜로.
꽂아?
뭐든 꽂아, 뭐든 꽂아. 그리고 야, 어?
나는 35.
너 구라 좀 치지 마.
뭐래?
30일 됐다고?
30년이겠지.
야, 너 근데 야, 너 근데 아니 야, 야, 미진아, 네가 한 거 말고 너 자신 스스로 한 거 말고 남자랑 잘 알아들었지?
31일. 31년이겠지.
근데 나는 나는 진짜 아 왜냐면 그 흉 아니야. 혼자 하는 거 나 너무 어, 흉 아니야, 흉 아니야.
왜냐면 이 언니, 이 언니 하루에 두 번씩 하거든.
어.
그래, 야.
야 요즘에
그때 진짜야?
아 왜 요즘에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왔다는 게로 어.
그때 언니 그때 홍대에서 두 개 샀잖여.
야, 어제 꿈을 뭘 꿨냐면은 내가 이렇게 누워 있었어. 근데 뒤에서 나를 이렇게 휘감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휘, 휘 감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싹 훑더니 뒤에서 막 날름날름 막 다 나를 약간 <laughs> 느낌이 그래 뱀 같은 남자였다니까.
잠깐 이거 뱀이잖아 그냥. 뱀 같은 남자?
그래가지고 내가 거의 느끼기 딱 직전에 내가 딱 눈을 떴어. 근데 옆에 아무도 없었던 거야. 다 느끼고 다 이제 거의 막바지에 타타타타 달아올랐는데 옆에 봤는데 없던 거야.
쌩쌩해?
그럼 야 리얼이었다니까 이거 거의 야 씨, 말해 뭐해 이씨, 이제 그냥 그, 그 마무리만 하면 끝났는데 못했다니까는 그러니까 화딱지가 나냐 안 나냐.
좋았어?
아우 그래서 나는 이거 심각성을 알고 와 이건 진짜 어떻게 해서 내가 빨리 해야겠다.
아니 근데 그 남자 어땠는데?
야 이씨 말해 뭐해.
잘생겼어?
야 이목구비는 약간 눈썹 진하고 눈은 약간 선하니 약간 내가 좋아하는 그 느낌 있잖아.
그건 꿈이야. 꿈이라고. 네가 현실에서 잘생긴 남자를 못 만나는데 어떻게 꿈에서는 그게 가능해? 야, 얘는 콧대가 존나게 휘었네. 코가 왜 휘었지? 오늘 화장을 족같이 했나?
어렸을 때 축구공이 많았다고.
아니 근데 예지몽일 수도 있잖아.
야, 100%야. 오늘 분명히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그 꿈에서 본 듯한 그 느낌을 내가
잠깐만. 좋은 일?
야, 네가 아무리 F여도 난 못 참아. 좋은 얘기 꺼내지 마.
알겠어.
내가 막 찾아봤어. 근데 여자들이 또 좋아하는 그런 거 있잖아.
어.
자세 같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
어. 언, 언니는 무슨 자세가 좋아?
나는 근데 솔직히 내가 그러니까 위에서 하는 게 난 좋더라고. 너 너도 그거 더 나도 잘 느끼지 않냐?
나도. 그리고 손깍지 끼고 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야, 야, 맞지? 야, 맞아, 맞아. 어? 왜?
카메라에 나가서.
그래도 나 지금 너무 좋아.
아 잠깐만 아니 나도 잘.
나 지금 너무 좋아. 야, 나 그래서 나 이거 좀만 느끼게 해줘.
아 잠깐 아 잠깐 꺼봐.
나.
우리 오늘 진짜 방송에 못 담을 내용들을 해서 이거 공중파 나가는 거야 뭐야?
예?
공중파야 뭐야?
공, 공중파요?
야, 근데 야, 근데 너, 야, 근데 너 이거 해서 돈은 버냐?
너 어디 PD야?
<laughs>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너 월급 누가
그러니까 회
야, 너 어디 PD야?
야, 야, 너 돈 누가 주는 거야?
회사가 있는 거야?
야, 우리 이거 와꾸베리 다 봐서 돈이 되냐? 근데 나 진짜 그게 궁금해서 그래.
뭐 개?
너는 안 돼. 너네 얼굴이 족같으니까.
돈은 돼요.
아, 그래?
후원금 같은 게 들어오더라고요.
후원 후원?
예, 이 돈으로 얼굴 고치세요, 뭐 이런.
근데 이제 남자도 밑에서 내 전 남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어, 어.
뭔 기억. 그래서 내가 위에서 휘뚜루 마뚜루 해가지고 딱 하면은 밑에서 딱 만족을 해버리더라고. 이거는 나의 자랑 아니야?
그 사람이랑 며칠 못 가지 않았어?
어?
며칠 못 가지 않았냐고.
어?
아니 언니 언니 대가리가 너무 커.
진짜 하지 마라. 나 진짜로 하지 마. 내가 다 이겨.
아 언니 대가리 너무 크다고 진짜로.
내가.
네가 위에 있으면 진짜 죽긴 하겠다.
내가 위에 있으면 다 죽여버리지. 씨.
그런 의미 말고 다른 의미로 죽는다고. 죽는다고. 네 얼굴을 보면 죽는다고.
야,
기가 팍 죽는다고.
너 T야?
아, 이게 뭐야?
told your friend you're
언제 준비했어?
야,
언니 T야.
너는 F야.
어, 늘 좀 약한 것 같은데요.
언니 늘 개발을 하고 좀 하라고.
미안, 너 집에 가라.
예?
너 오늘 집에 가. 일하는 날이 아니잖아.
아니 누나들 성공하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끝까지 함께 해도 될까요?
야 당연
구디를 갔다는 건 별밤을 가겠다는 거.
할 때가 되긴 했어. 근데 나는 솔직히 사랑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
해야 돼. 아, 그 밑바탕에 사랑이 깔려있긴 해야 돼.
난 무조건 마음이 있어야 돼.
어.
난 진짜 이거 진지하게 얘기할게. 나는 사랑 없이는 안 돼. I love you.
그래서 30년간 못했냐? 그래서 30년간 못했냐고. 사랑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했어?
30년간 못한 건 언니고 언니 못소리잖아.
이해하면 돼.
누나 진짜 못소리세요?
아니?
야, 너 그러면 여지껏 우리한테 했던 얘기 다 구라야?
내가 뭔 얘기했는데?
네 경험 얘기했잖아.
지가 얘기한 것도 기억을 못 한다니까 그냥 다 거짓말이니까. 사랑을 못 채우면 배나 채우세요.
시호야.
사장님 소주 하나 더 주세요.
시호야, 너 밥 안 먹었지? 이거 먹자.
어, 아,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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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먹어. 야, 여기 소주, 소주 하나 시킬까? 소주 먹을래? 어? 소주 하나 더 시켜? 네가 가져올래?
맥주 맥주도 먹을 거야?
어, 가져와, 가져와. 소주 하나, 맥주 하나 가져와. 맥주 하나, 맥주 하나 가져와.
소맥?
어?
소맥?
어, 소맥, 소맥 가져와. 야, 그거 비오라니까. 비오야, 그렇게 하지 마, 좀.
아, 잠깐 언니 팬티. 언니 빨간 팬티야.
야, 야, 이거 내, 야, 이거 내 행운의 팬티야.
언니 빨간 팬티야.
나는 그냥 빨간 티야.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맥주가 없어.
야, 2차 가서 마시자, 2차 가서.
언니 오늘 둘이 놀아 나 가야 돼가지고.
뭔 개소리야, 어디가?
야 별밤 가야지.
어디가?
아니 야 몸도 안 좋고 오늘 원래 아니야 아니
아, 몸 낙해줄게, 약해줄게. 내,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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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연이.
지우서는 약속,
우리 지연. 우리
언니 잠깐만 나 오늘 안 돼 안
지우서는 약속.
어디 아픈데?
돼. 아 나 집에 가야 돼 진짜로.
어, 뭐 갑자기 아프다 그래.
아 아.
여지껏 술.
아 나 장 장염 걸렸어 진짜로.
어?
장.
장염이면 너 응급실로 가야 돼. 그냥 배가, 너 그냥 배돼지가 배불러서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컨디션 안 좋아. 나, 나 갈게. 언니 둘이 원래 둘이 헌팅 되는 게 더 잘 되잖아. 알지 알지.
저 새끼 뭐라고 하는 거냐?
아, 아파.
미쳤어?
아, 뭔 개소리야, 진짜.
너 왜 구라를 쳐?
아니.
너 오늘 존나 티 같다, 너 진짜.
티가 뭐 어때서? 너 쳐 돌았냐? 티 욕하지 마라.
가드름이나 짜세요.
어, 누나, 누가 전화 오는데요?
아니야.
누군데? 봐봐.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뭐야?
누군데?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남자다, 남자다.
남자잖아.
아 아니라고.
잘못 온 아 아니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저 일 끝났는데 지금 가면 될까요?
아, 아 아니 아 여기 구로디지털단지요. 여기 술집이에요.
아니 안 돼.
아 아니 아니 승훈 씨 근데 미안해요. 그 저 언니들이랑 있어가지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여기 구로디지털단지역 술집이에요. 오세요. 아 그러면 내가 좌, 좌표 찍어줄게요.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잠깐만 잠깐만 타임.
뭔데?
누구야?
너 뭐야?
와 잠깐만 이거 화딱 쳐야 야.
남자랑 어떻게 하는데?
누군데 말해 빨리 말해. 5 4 3 2.
알겠어 알겠어 언니 얘기할게.
뭐야?
아니 아는 선배가 남자 소개시켜준다.
와! 와 뒤에서 이 지랄이 다 떨고 있었네.
야, 잘생겼어?
야, 그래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썸이야?
아 그니까 썸이야. 근데
와, 와 나 진짜 배신감.
나
나 진짜 이거 진짜 배신감.
진짜 미안해. 근데 알잖아 언니. 내가 생기면 언니 일반 거 알지?
그러니까 그거 소개시켜준 선배는 잘생겼냐고.
여친 있어 여친 여친 있어.
아 그래서 얘랑 뭔데 진짜 이거 그래서 뭐 어떻게 사 사귈 기세야?
아 근데 나 아 나 솔직히 말해서 진짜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어 뭔데?
그 남자는 네 얼굴을 보면 사랑에 빠질까? 네 얼굴이 족같이 생겼는데?
야 썸이래잖아 지금. 야 이따 옮기자. 빨리 자리 옮겨서 우리.
언니 나 그냥 혼자 만날게.
이거 이 새끼 이거 진짜 아무것도 왜 봐봐. 우리가 우리 눈으로 판단을 해야 네가 그 사람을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우리가 우리가 딱 보면 알아. 야 우리 눈을 거쳐가야 돼. 우리가 검증을 해야 된다고. 일단 빨리 와. 빨리 가자. 넘어가자. 야 잘 됐다. 야 빨리.
아니 계산하고 와. 계산하고 와.
왜 또 내가 계산인데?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와, 야 이 노래다.
너의 그 앞에
와, 야 이걸로 남자 다 꼬실 수 있겠는데? 우와.
이건 벚꽃이지.
장난친다.
그러니까 우리 별을 다 좋아하잖아.
와 미쳤다.
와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언니 나 떨려 어떡해.
야야 야, 여기 알려줬어?
어, 알려줬어.
어? 야 너 그 사람이랑 잘 되고 싶은 거야?
나 진짜 나 나는 진짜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
언니가 딱 말할게. 너가 오늘 그 남자랑 네가 잘 되고 싶어. 그럼 넌 절대 잠을 자면 안 돼. 그 사람이랑.
근데 나는 나는 그게 문제야.
왜 왜?
나는 진짜 마음이 있잖아. 그럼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야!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되지. 이 사람이랑 진짜 롱런하고 오래 가고 싶으면 절대 잠을 자지 말고 네가 진짜 이 사람이랑 잘 되고 싶다 하면은 오늘 네가 행동 먼저 똑바로 해야 돼.
진짜 험포에서 만날 수 없는 사람이야. 너무 지적이고 너무 진중, 되게 그냥
나 지느러미 먹는다.
일단은 오늘 딱 봐줄게.
괜찮은지 아닌지 우리가 딱 볼 건데 중요한 건 네가 얘랑 잘 되고 싶으면 너 그 맨날 하- 하는 그 표정 꼬라지 있지?
응.
너 그거 하면 안 돼. 너무 과해. 그자? 그지?
근데 나는 처음부터 얘기했어. 네 표정과 네 그 목소리 톤 그걸 바꿔야 된다고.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 전 남친이 이거에 빠졌는데
헤어졌잖아. 까였잖아. 마지막에 그 표정 좆같다는 소리 들었잖아. 그게 맞아? 아 그래서 야 근데 보자.
해봐. 다시 해봐.
해봐.
그러니까 일단 남자가 와. 그러면
댄스다. 살짝 야 여기서 수정 들어가자. 자 거기서 눈을 살짝 크게 떠봐. 어 그 다음에 혀를 집어넣어. 그 다음에 안면 근육을 살짝 풀어봐. 이게 맞아. 야 이쁜 거, 어 근데 야, 괜찮은 것 같기도. 야 약간 아련해.
이게 뭐가 괜찮아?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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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초점을 맞춰야지. 사람 눈을 눈을 맞춰야지.
잠깐만.
초점을 맞춰야지. 아우, 야 예쁘다. 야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우리가 성공적으로 한번 이끌어보자. 오늘 봐봐.
얘 얼굴이 성공을 못하는데 어떻게 성공을 하냐고.
얘가
언니 언니는 나 얘랑 사귀어도 언니한텐 다리 안 놔줘.
야, 야. 행복하냐, 씨. 너 성공하게 해줄게. 왜냐면 너부터 스타트 끊어.
나 어땠어?
그래야 차근차근 우리가 가니까. 어, 야, 형수 알겠지?
제가 스타트 끊을 얼굴이 아닌데?
너 딱 말해봐. 그럼 너 걔랑 뭐 그냥 잠만 자고 끝낼 거야? 아니면 어떻게 롱런해서 네 남자로 만들 거야? 그게 중요해.
나는 일단은 true love고 내가 아까도 말했지 나는 마음 없으면 사랑 없으면 안 자 절대
어. 그럼 너 오늘 절대 술에 술이 꽐라가 돼도 너 절대 자면 안 돼. 알겠어?
절대 나는 그냥 true love
어. 어. 얘 친구 넘볼 생각을 하지 말고 너 자신이 지금 바뀌어야 된다. 아까 내가 연습하라는 그 신음소리 어떻게 됐어? 해봐.
아
어? 뭐 한 거야? 다시 연 다시 해봐.
아.
어, 좋아 이거야. 이거 나 약간 근접해. 지금 약간 근접해. 잘했어. 어, 근데 실전에 들어가면 너 잘할 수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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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어? 어,
아, 존나 아파.
유진 잘하네.
이거 쓸 수 있어? 이거 쓸 수 있어?
야, 다 할 수 있어. 야, 근데 야 괜찮다. 야 소리
이거 뭐
죄송
괜찮아.
공중파.
아 죄송한데 하나도 안 양했거든요.
야 소리 괜찮아. 깔끔해. 야.
피디님 존나 섹시하지 않았어? 쓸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야 잠깐만.
어떻게 이제 울 것 같아.
야, 야, 야 한지원. 야, 너 백돼지, 백돼지, 백돼지 가려, 백돼지.
왜 왜?
너 썸남 앞에서 씨.
살이 점점 쪄가네.
야, 너 가려, 가려, 가려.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떻게 너무 훈훈하시다.
지원이가 어디가 마음에 들어?
야.